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염상섭의 소설 임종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볼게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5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환갑을 앞둔 어느 가장, 우리가 이제 병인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환자란 뜻이죠. 가장이 노환과 뇌출혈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합니다. 가족들과 그의 동생 명호는 환자인 병인이 더 나아질 가망이 없자 병원비와 약값 등 여러가지 경제적인 부담과 간병 생활에 지쳐 병인이 하루라도 빨리 퇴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때 퇴원이라는 것은 낫기를 바란다가 아니라 그냥 죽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와우. 병인은 자신의 병을 잘 알며 의사와 소통할 수 있는 동생 명호에게 필요한 일들을 맡깁니다. 하지만 병인은 무성의한 가족들에게 서운함을 느끼며 화를 냅니다. 병인은 병을 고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하지만 가족들은 돈과 장래 문제 때문에 퇴원하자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병인은 한약을 지어오지 않는다는 핑계로 퇴원을 거부하며 주사를 놓아달라고 고집합니다. 결국은 어떤 죽음을 앞둔 환자가 삶에 대한 어떤 욕구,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그 다음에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악의를 가졌다거나 이게 아니라 너무 힘이 드니까, 그 다음에 나을 가능성이 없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환자의 가족들, 이 둘의 문제가 되겠네요. 전개. 어느 날 C가 찾아와 환자에게 재단의 이사직을 맡아달라고 하고, 그래? 낫기만 하면 병인은 삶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병인의 모습을 본 C는 마음을 접죠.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의사는 자신이 할 일을 다 했다며 퇴원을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포기죠. 명호는 퇴원 뒤에도 다른 방도가 있다고 설득하며, 이에 병인은 상황을 눈치채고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알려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분노를 합니다. 근데 주변 사람의 입장에서는 환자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데 너 죽을 거야 라고 말하기가 쉬울까? 요걸 보면은 이 병인 또한 되게 이기적인 인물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명호는 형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병인을 위해 한약 세첩을 지어갑니다. 형수면은 병인의 아내인데 뭐라 돈 들여서 만들어요. 낫지도 못할 거 이거겠죠. 한편 명호는 병문안을 온 병인의 아내의 친구들이 불교를 좋아하는 병인의 책상에 천주교의 성수를 올려놓고 축원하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본다. 그러니까 이거 환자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주변 사람, 즉 다른 사람, 자신들의 입장만 보는 행위죠. 이후 주사와 한약에 매달리던 병인은 한약을 보자 안심하며 퇴원 준비를 한다.
가족들은 병인을 달래어 겨우 퇴원시키는데 갑자기 병인의 상태가 나빠진다. 놀란 명호는 간호사를 불러 강심제를 마치지만 결국 병인은 집으로 돌아가는 차에서 죽음을 맞이한다. 병인은 처음에는 화장을 해달라고 하였으나 나중에는 아버지 옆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했었다. 결말. 장례를 치르기 위해 모인 가족들은 비용을 따져가면서 화장을 할지 선산에 묻을지를 따지다가 결국 유언과는 상관없이 자신들의 편의에 따라, 한마디로 화장을 했다는 거죠. 자신들의 편의. 그러니까 여기는 상당히 이기적이고 그 다음에 자기 실속, 자기 편의만을 따지는 현대인에 대한 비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사실은 긍정적인 인물은 하나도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요. 자, 비판적이죠. 3인칭 전적 작가 시점이고요. 삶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는 인간의 본능. 이거는 환자인 병인을 통해서, 인간의 냉정하고 이기적인 태도. 이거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별거 아닌 것 같은 사건인데 되게 치밀하게 천천히 따져갑니다. 그러니까 사건 진행 속도는 좀 느려요. 염상섭의 소설 자체가 사건 진행 속도가 느려요. 치밀하게 따지거든요. 그 다음에 인물의 심리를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특징 첫 번째 거 심리묘사 부분만 살짝 보겠습니다. 자, 등장인물의 성격과 그 다음에 인물 간의 관계를 볼까요? 자, 병인, 죽음을 초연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주사와 한약. 그러면 이 주사와 한약은 결국 뭡니까? 인간의 본능적인 욕심을 가리키는 소재가 되겠네요. 그죠? 자, 삶에 집착하는 본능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동생인 명호, 병인으로 인해 들어가는 비용을 걱정하는 가족들의 의견에 공감하면서도 병인에게 성의를 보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약간 중도적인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 가장 긍정적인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진짜 긍정적이라기보단 워낙에 다 이기적이니까 그나마 긍정적 인물이다 라고 보면 돼요. 어떻게 본다면 갈등하는 인물, 중도적 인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가족, 간호와 비용 부담으로 지쳐 병인의 죽음보다는 자신의 안위와 경제적 사정을 걱정한다. 자신의 편의대로 유언과는 상관없이 화장을 한다. 그러면 이 병인과 가족이 양극단에 있고 가운데 명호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 구조와 시점을 잠깐 볼까요? 이 사건은요, 병인이 병원에서 투병하는 생활부터 장례까지의 시간을 다룹니다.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서술자는 전지적 작가 시점을 일관하면서 다양한 심리를 세밀하게 묘사하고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여기서 문제는 세밀하게 디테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테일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사건이 진행되는 속도는 좀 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염상섭의 임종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